아, 요걸로 보통 얼마나 쓰십니까?
어, 한 달 정도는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.
그러면은 정상만 돌리나요? 아니면,
이게 이걸로 싱다시 중삭, 정삭을 같이 돌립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어, 그 정밀도는 얼마나 나오나요?
뭐, 한 달 정도 쓰면 백분의 이, 조금 더 마무리 때는 백분의 삼 안에 들어옵니다.
아, 한 달 정도 쓰면, 아, 처음에 쓸 때는 백, 정밀도는 백분의 일 안에, 일, 이 안에, 아, 예.
예. 백분의 일 안에 들어오죠. 예. 예.
그럼 기존 썼던 것보다 공구 일체형 쓰는 것보다 절감이 됩니까?
아유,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절감이 되죠.
아, 그렇군요. 예. 인터뷰 감사합니다.